사실 안중근 의사의 이거를 단순히 이제 한일 관계나 동아시아 정세로만 한정해서 봐서는 곤란합니다. 그 당시 우리는 일본을 비롯한 제국주의 국가들의 이권 다툼 속에 흥정물 내지는 부산품 뭐 이렇게 보거든요.
네.
이 안중근 의거 전후로 일본과 러시아 그리고 서구 열강의 환경이 어땠는지에 대해서 설록화가 있습니다.
네.
같이 보실까요?
네. 뭔가 지금 각 여러 나라 사람들이 있는데
다양한
러시아 사람 있는 것 같고 독일
독일.
지금 가운데 보니까 기차도 있는 것 같고.
기차가 있네.
네, 근데 이때 삼국 간섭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삼국 간섭?
삼국 간섭.
네.
삼국이 간섭한 거 아닐까요?
네, 삼국이 간섭을 했죠. 독일, 러시아, 프랑스가 일본에게 간섭을 했죠. 청일전쟁에서 승리를 거둔 일본이 당시 중국으로부터 이제 할양을 받아요, 땅을.
네.
그 하나가 대만이고 또 하나가 이제 요동반도입니다.
아.
그 요동반도에 대련과 여순이 있죠. 그거에 대해서 그 지역이 보하이만이에요, 바다가. 발해만이라고 하는 그 지역인데 바로 그 옆이 베이징이죠.
아, 예, 예.
텐진에서 바로 베이징으로 이어진 중국의 심장부를 노릴 수 있는 아주 전략적인 요충이고 그 지역을 차지하고 있으면 만주도 장악할 수 있고 그 화북 지역도 넘볼 수 있는 아주 전략적으로 중요한 지역이 되는 거죠.
아. 진짜 요충지네요. 예.
러시아하고 프랑스, 독일 이 세 나라가 돌려줘라. 이건 좀 심하지 않냐 라고 한 겁니다.
아.
너무너무 화가 난 일본은요, 삼국이 합해서 우리에게 이러한 간섭을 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본도 앞으로는 동맹을 맺어야 한다.
아.
그래서 영일 동맹을 맺었고, 그리고 그 영일 동맹의 배후에는 미국이 있었고요.
영국과 일본의 동맹. 예.
미국하고 영국의 협조로 인해서 일본은 러일 전쟁을 확실하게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한반도를 식민지로 만드는데 일본의 가장 큰 걸림돌이 러시아입니다. 그래서 영일 동맹의 이점이 일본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러시아와 일본이 전쟁을 할 때 러시아의 동맹국이 있죠.
네.
프랑스와 독일.
네.
이 나라들이 전쟁에 참전하지 못하도록 막은 거예요. 프랑스나 독일이 러시아를 도우려고 한다면 영국, 가장 힘센 영국하고 전쟁할 각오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참전하지 못하게 막은 거죠.
아.
그럼 이제 영국의 입장에서의 이득은 뭔가라고 했을 때 영국이 제일 힘센 나라지만 전 세계 모든 곳에 군사력을 충분히 보낼 수는 없잖아요.
오유. 네, 네. 그렇죠.
그럼 이 극동에서 그냥 영국의 이익을 지켜줄 수 있는 파트너. 그걸 이제 영국은 일본을 선택을 한 거죠.
중간에 딱.
러시아와 일본이 1905년 9월에 미국의 포츠머스에서 강화조약을 체결하게 했습니다. 근데 이 포츠머스 조약은 일본이 한국에 대해서 보호 지도 및 감독의 권한을 갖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승인하는 내용이죠.
당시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더 씁쓸해지긴 하네요.
이 조약을 이렇게 체결하는데 이제 루즈벨트 대통령이 그 당시 미국 대통령이었잖아요.
예, 중재를 하죠.
그래서 그 중재를 한 공을 인정받아서 제가 알기로 미국인 최초로 노벨 평화상을
네.
그렇죠.
받았어요.
네.
우리 입장에서는 조금은 진짜 정말 씁쓸한 좀 팩트죠.
네. 아이고.
조약에 대한 의사록이 있습니다.
네.
그 의사록에 러시아가 단서 조항을 하나 달아놓습니다.
네.
한국의 주권을 손상하게 하는 그런 조치를 일본이 취할 경우에는 한국 정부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는 내용이 있거든요.
오.
이것 때문에 끝까지 무엇이든 도장을 찍게 만들었던 게, 안 되면 도장을 훔쳐서라도 찍게 만들었던 이유가 형식적으로 한국이 도장 찍었다, 동의했다. 그것을 열강에게 보여주려고 그렇게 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고종 황제도 1907년 만국 평화회의에 이제 헤이그 특사를 파견해서 이제 일본의 만행을 알리려고 했었고, 결국에는 저희가 이제 참석을 못하게 되는 상황이 됐던 게 이제 역사적으로 일어났던 거죠.
이 사건으로 결국은 일본 정부로부터 고종이 이제 완전히 이제 눈밖에 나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아들 순종한테 양위를 시켰고 그 군대 해산까지 이어지게 되는 그런 일을 겪게 되고, 그 헤이그 만국 평화회의에 참석한 열강들이 한국을 이렇게 보호국에서 이제 주권을 뺏는 걸 진행하는데 어느 하나도 반대하질 않았었어요.
안중근 의사는 알고 있었죠. 그 이토를 죽임으로써 우리가 계속 싸우고 있다는 걸 알리고 싶었던 거죠.
안중근 선생님께서 난 일본이 한국을 병합하고자 하는 야심이 있음에도 열국이 묵시하는 이유를 알고 있다.
사실은 돌이켜보면 계란으로 바위치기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분들의 희생이 되게 안타깝게 느껴지는데.
서구의 개입으로 인해서 일본이 패전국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그러면 우리도 다시 대한민국인가? 그렇지 않았잖아요. 정말 적극적으로 독립운동을 했고 적극적으로 일본의 그런 만행에 대해서 알렸기 때문에 그거는 저희가 분명히 얘기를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렇지.
인정을 받은 거죠.
네.
네.
독립을 위해서 희생을 했던 그 한 분 한 분들의 그 나라를 위한 그 희생에 외국도 깜짝 놀랄 수도 있었을 것 같고, 해서 더 쉽게 볼 수 없고, 오히려 우리가 가장 희생을 당한 나라지만 또 하나의 중심이 돼서 각국의 견제가 되는 어떤 그 역할을 할 수밖에 없지 않았나.
네. 네, 네.
근데 거기에 이제 그 우리 입장에서는 너무 안타까울 뿐이죠.
한편으로는 뭐 그렇게 생각이 들기도 해요. 이렇게 저항하지 않는 자가 과연 보호받을 가치가 있는가?
예, 예. 우리가 저항해봤자 결과가 달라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면 결국 일본의 말이 맞는 게 되는 상태잖아요.
제가 한마디 해도 1943년에 카이로 선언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네네네. 네네.
그 안에서는 이러한 한국 조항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네.
지금 노예 상태에 놓여져 있는 코리아를
네.
적당한 시기에 해방시킨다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예, 예.
그 배경이 된 것은 독립운동입니다.
아.
독립운동이 없었으면 그러한 약속 자체가 성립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리 일본이 패망해도 패망한 일본 안에 계속 남았을 거예요.
저는 이 질문을 제가 학교에서 수업 시간에 저희 학생들한테 매 학기 하는 질문이에요. 우리가 다 했으면 좋았겠지만 그건 아쉬운 점이고 2차 세계대전 때 프랑스가 자기 땅에서 독일군을 자기들 힘으로 몰아냈나요?
네. 아니죠. 그냥 속절없이 무너졌잖아요.
프랑스 한 게 뭐가 있나요? 그러면 연합국의 힘으로 프랑스가 독립국가가 됐다라는 얘기 안 합니다. 그냥 당연히 프랑스가 된 거예요.
그렇죠. 프랑스는 프랑스 거죠.
그러네.
되찾은 겁니다.
네.
우리도 그 자체를 너무도 연합국의 승리에 우리가 도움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피동적이고 수동적인 이런 자세에서 전 좀 벗어났으면 좋겠다라는 거죠.